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말마다 어김없이 어려운 경제를 쉽게 그래프로 일목요연하게 데이터 분석해 주시는 파이터치 연구원의 라정주 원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라정주 TV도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은 이 행정수도 이전이 지금 굉장히 화제라고 그럴까요? 이슈를 던져놨는데 요거에 대해서 분석해 주셨다고요?
네, 예.
예.
그 행정수도를 이전하는 목적이 이제 명목상은 이제 지역 균형 발전이지 않습니까?
네. 그죠. 예.
그러면 이제 지역 균형 발전을 현 정부가 들어서 정책을 펴서 지역 균형 발전을 추구했으면은 이제 추구하다가 이제 마지막 수단으로 행정수도를 좀 해서 더 이제 더 지역 발전을 추구하자, 균형 발전 추구하자 이러면 말이 되는데, 이 정권 내내 지역 불균형 발전을 추구를 했으면 그렇게 하다가 행정수도 지역 균형 발전하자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지. 예. 그 이율 배반이죠.
예.
아, 불균형 발전을 했죠. 결과적으로.
예.
지금, 예.
예, 이거 이제 데이터 보여드릴 건데요.
데이터로요. 네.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건달 이제 행동을 계속 하다가 이제 갑자기 이제 건달 활동 안 하겠다 하면 누가 믿겠습니까?
갑자기. 그렇죠.
지금 그런 거하고 똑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방하고 수도권하고 격차가 현 정부들 얼만큼 벌어진지 좀 보겠습니다.
그렇죠. 예. 네.
예, 다음 말씀. 지금 이제 난리도 아니죠. 지금 이제 아파트 가격들.
네. 난리입니다, 지금.
예.
네.
그래서 먼저 이 지방 대비해서 수도권의 아파트 매매 평균 가격이 나온 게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보시면 이게 단위는 이제 지방 대비해서 수도권 아파트 매매 가격이 몇 배 높은지, 예, 그 배가 되겠습니다.
예.
배수가. 그래서 이 점선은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한 시점입니다.
예, 그거요.
그래서 오른쪽이 이제 현 정부, 좌측이 이제 박근혜 정부 시절인데, 자, 보시면은 딱 보시기에도 그냥 박근혜 정부, 예, 초기에, 예, 수도권이 지방에 대비해서 1.9배, 1.8배 정도였는데, 현 정부 들어서 2.3배, 2.4배, 2.6배까지 올라갔습니다.
네. 딱 나오네요. 딱 봐도. <laughs> 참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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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또 특징적인 거는 보시면은 박근혜 정부 시절에는 지방하고 수도권하고 이 아파트 매매 가격이 거의 보면 스테이블했습니다.
그러네.
일정했습니다. 그다지.
일정이네. 이건 뭐 들쑥날쑥이네, 이게.
근데 현 정부 들어서 이렇게 들쑥날쑥 하면은 시장에는 완전히 난리가 난 거죠.
야, 뭐. 예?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올라가고 뭐 정신이 없이 만들어 놨어요.
예, 예. 예, 예. 완전히 그냥 벌집을 쑤셔놨습니다.
예.
이게 지금 현 정부의 이 부동산 정책이 되는 것입니다.
이거 임의적으로 그린 게 아닙니다. 이게 다 자료, 어디 자료?
아닙니다. 예, 위에 올려주십시오. 예, 위에 올리십시오.
잠깐만 올려주세요.
예, 위에 올리십시오. 여기에 한국감정원에, 예, 그대로 제가 이제 데이터를 가져온 겁니다.
예, 한국 감정원. 그럼. 한국 감정원이에요. 이 정부 감정원.
예.
네.
자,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지방하고 수도권의 그 격차를 훨씬 더 정부에 벌려놨습니다. 수도권 아파트 가격을 훨씬 더 올려놓은 거죠. 이렇게 보면 보시는 거 딱.
아주 속된 표현으로 아주 지랄 맞은 <laughs> 이 그래프가 됐네요.
<laughs> 예.
이런 그래프가 어디 있습니까?
어떻게 딱 취임하고 나서 딱 이렇게,
이게 이렇게 그냥 국민들은 얼마나 이게 혼선이에요. 지금 막 난리가.
예, 난리도 아니겠죠.
그러니까 이게 누구 나라냐고 난리 치는 겁니다. 네 나라냐 이렇게 난리 치는 겁니다.
예, 예, 다음 보시죠.
다음 보시죠. 예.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요번에 지방 대비 수도권의 아파트 전세, 어차피 또 전세도 또 난리니까요.
예. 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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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세. 예.
전세 평균 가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보시면은 여기 박근혜 정부 시절인데, 이 박근혜 정부 시절에는 이제 2015년도에 수도권이 지방 대비해서 1.78배였는데, 지금 보시는 건 현 정부 들어서 1.99배, 2배가 넘어왔습니다.
예. 이 두 배가 넘어갔네요.
2.03배를 넘어 이렇게 증가 추세 있죠.
예. 증가 추세죠.
예. 그래서 이 전세, 아파트 전세 가격 또한 현 정부 들어서 수도권하고 지방 격차가 더 벌어졌다.
네.
예, 줄인 게 아니고 최근 겁니다.
지금 요건 지금 4월까지지만요.
예.
이 뒤에는요, 전세값이 더 올라갔어요, 지금.
아, 그렇죠. 그렇죠.
수도권이 엄청 올라가서 이게 아마 더 뛰었을 겁니다, 지금.
예. 예.
예.
데이터가 이제, 예, 곧 나오면은 그거는, 예, 그렇습니다.
예, 곧 나오면은요. 자, 다음에요.
자, 다음. 그 다음에 이제 지방 대비 수도권에 이제 여기 고용이 되겠죠.
네, 취업자.
취업자 수니까.
네.
자, 취업자 수면은 올려보시죠. 박근혜 정부 시절에는 오히려 지방의 취업자가 더 많은 시절이 꽤 있었어요.
집. 왜냐면 0.1은 이게 1 미만이라는 거는 수도권보다 지방이 더 많다는 거죠.
예, 0. 예. 지방이 더 많. 예, 지방의 취업자, 고용이 더 많다.
취업자가 고용이 더 많.
그래서 이렇게, 예, 13년도, 15년도, 16년도에는 오히려 지방이 더 취업자가 더 많았습니다.
오히려. 예, 아니면은 같다든가 이 정도였습니다.
예. 근데 현 정부 딱 들어서 수도권이 이제 지방에 보다 취업자가 이제 점점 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들어와서 훨씬
이제.
그 지방이 오히려 상대적으로 취업자가 줄어든 거죠.
예. 격차가 벌어진 거죠.
벌어진 거죠.
그 왜 그렇겠습니까? 소득주도 성장하고 탈원전하면서 지방이 쑥대밭이 됐지 않습니까?
그렇지. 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수도권도 나빠졌지만 그나마 수도권은 더 낫고 지방은 더 악화돼서 격차가 더 벌어졌다는 거죠.
예. 더 벌어졌다. 예.
예.
균형 발전이 아니라 불균형으로 더 심화됐다 이런 얘기지.
예, 지금 뭐 부동산, 고용, 지금 지역 불균형을 추구했습니다.
예. 다 그렇게 추구했다는 거죠.
보신 것처럼.
결과적으로 그렇게 나타난 거예요.
예.
전에들은 그렇게 안 했다고 하지만 결과가 이렇게 나왔는데. 자, 다음 보시면
예, 다음, 예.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재밌습니다.
이거는 예.
요번에는 수도권 대비해서 지방에 이제 혼자 하는 자영업자 수입니다.
자영업자네요. 네. 아, 네.
이제 자영업자는 이제 고용을 두고 하는 자영업자가 있고 혼자 하는 자영업자가 있습니다.
예. 그 편의점이 됐든 커피숍이 됐든 그냥 혼자 하는 거 자기가.
예. 원래는 이제 자기가 이제 종업을 두고 있었는데 소득주도 성장이 최저임금이 많이 오르니까 이거 잘라버리고 혼자 할 수밖에 없는 어려워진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예. 어려워진 거죠.
어려워진.
예.
그럼 그 어려워진 그 숫자인데 그게 이제 수도권 대비해서 보면 지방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1이 넘다는 건 지방이 더 많다는 얘기죠.
네.
박근혜 정부 초기에는 이제 1.52였는데 나머지는 이제 상당히 떨어져 갖고 1.47, 1.49 정도를 유지하다가 현 정부 들어서 이제 18년도에 확 뜁니다.
예. 네.
17년도에 1.49였는데 1.53으로 왜 확 뛰겠습니까? 최저임금을 16.4% 확 올리니까 감당이 안 되니까 사람을 잘라내고 혼자 하게 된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이 지방에서 혼자 하게 된 자영업자 수가 수도권보다.
더 많이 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 이 수도권에도 혼자 하는 자영업자가 있고 지방에도 혼자 하는 자영업자가 있었는데 이 정부 들어서 최저임금을 확 올리니까 견디자 못해갖고 사람을 잘란, 그래서 혼자 하는 그 수가 지방이 훨씬 더 많이 많아졌다는 얘기예요.
수도권보다 있는데, 네. 많아졌다는 얘기예요.
예, 이 정부 들어서.
그러니까 지방이 더 어려워졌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영업자가 1인 자영업자만.
자영업자. 예, 예.
자, 그다음에요.
예, 예. 자, 다음에 이제 이건 재산입니다.
예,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재산, 예, 가계 재산 순위.
재산을 나타낼 수 있는 게 뭔가 봤더니만 데이터 가용한 게 바로 잠깐만, 예.
자, 수도권,
지방 대비해서 수도권의 요 가계입니다.
네,
가계. 요 자산, 이제 순자산은 뭐냐면 자산에다 부채는 빼야죠. 빚은 빼야죠.
네,
그러니까 이제 자기 어떻게 보면 재산입니다.
순자산, 네,
순자산액을 보면은 이제 지방 대비 수도권입니다.
네,
자, 보시면 이제 수도권이 더 많겠죠. 잘 사는 사람이 많으니까. 근데 박근혜 정부 때는 이게 쭉 하락을 했습니다. 이제 수도권이 점점점 이제 좀 수도권보다 지방이 점점 더 격차가 줄어든 거죠.
예, 지방이 좋아졌다는 얘기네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수도권하고 지방하고 격차가 줄어들고 있었다.
줄어들고 있었는데,
줄어들고 있었는데 현 정부 들어서 1.44, 1.50으로 예, 예.
여기서 추세가 완전히 늘어드는 추세.
지금 확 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요때 조금 는 거는 이제 촛불 난동 돼가지고 박근혜 정부 때지만 어수선할 때니까 요거 조금 늘었고, 그 추세가 여기 문정부 들어와서는 완전히 늘었다 이런 얘기네요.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박근혜 정부 때는 이제 하락하는 추세였고 그 격차가 줄고 있었다는 거죠.
하락 추세였는데 요 이제 요거, 예, 그렇죠.
근데 이거는 격차를 지방하고 수도권 격차를 더 벌렸다.
지방이 더 어려워졌다.
예, 예, 예.
재산 차이가 수도권하고 많아졌다는 얘기죠. 네.
예, 예, 예.
다음이요.
다음 보십시오. 예. 그리고 이제 그러면은 그 각 지방에서 생산하는 게 우리가 이제 GDP 하면 전 국가의 전체 총생산이고 지방에서도 이제 지역별로 생산하는 게 그게 합쳐서 이제 국가 전체가 되는 거니까 그거를 이제 1인당 그 총생산을 1인당으로 나누는 게 우리가 그래서 1인당 GDP가 국가의 전체 총생산을 예, 예, 국민수로 나눈 건데 이거는 이제 그 지역별로 뭐 지방이 지방, 수도권이 수도권 그 생산한 거를 총 인구수로 나눈 겁니다.
네. 그렇죠. 예. 예. 그 중요한 수치죠. 예. 예. 네. 네.
자, 요게 재밌는 현상이 뭐냐면 이게 1보다 작다는 얘기는 지방이 더 1인당 총생산이 더 많다.
더 많다는 얘기죠.
예.
예.
박근혜 정부 때는 지방이 총생산이 더 많았습니다.
그렇네요. 다 1 미만이네.
예. 예, 예, 많았습니다.
아하.
근데 이것도 한 번도 <laughs> 경험해보지 못한 현상인데
1 이상으로 올라가네, 이게.
문재인 정부 들어서 이 데이터가 이제 18년까지 없어서 1 이상으로 들어갑니다.
아. 19년도엔 제가 볼 땐 더 벌어졌죠.
네, 예.
19년도는 18년도까지도 이런데.
이 데이터가 가용한 이것뿐이 안 돼서.
아. 네.
근데, 그러니까 이 얘기는 이제 재밌는 현상이 이 지방이 왜냐하면 지방에 뭐 공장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그러니까 탈원전을 하고 소득주도 성장을 해야 되니까 지금 지방이 쑥대밭입니다.
그렇죠.
공장들이고. 그러니까 거기 생산이 덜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1인당 총생산이 이제 지방은 더 늘고 수도권이 초과하게 되는.
아,
예.
참. 아,
왜냐하면 이게 왜 그렇게 되냐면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수도권이 1인당 총생산이 많을 거라 생각하는데 수도권은 공장들이 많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공해 때문에.
예.
대부분의 이제 지방에 많거든요.
예.
뭐 울산 뭐 이렇게.
네. 창원, 거제, 이런데.
예, 창원, 예, 예, 예. 그럼 거기서 생산이 이제 많이 일어날 거 아닙니까?
네.
그런데 이게 이제 역전이 된 건 이게 좋아진 게 아니고 수도권도 나빠졌는데 지방이 더 나빠졌다는 얘기입니다.
더 나빠졌다네. 예. 자, 다음은요.
예. 예. 자, 그래서 한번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방하고 수도권 간에 그 아파트 매매 가격, 전세 가격의 격차가 더 확대됐다.
네.
현 정부 들어서 지역 불균형이 더 심화됐다.
심화됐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고용 측면에서도 지방하고 수도권 간의 격차가 확대됐다.
확대됐다.
그 다음에 뭐 재산이라고 할 수 있는 가계 순재산도 지방하고 수도권이 격차가 더 벌어졌다.
차이가 더 벌어졌다. 예.
그 다음에 이것도 그 수도권의 1인당 총생산이 항상 넘지를 않았는데 지방을 초과하지 않았는데 이 정부 들어서 최초로 초과를 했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체적으로 수도권과 지방의 불균형이 심화됐다. 이 문정부 들어서 박근혜 정부하고 비교하니까 그냥 그래프상으로 확연히 차이가 나네요.
네, 심화된 겁니다. 예, 예.
이렇게 놓고 수도 이전을 명분을 지방 균형 발전 차원에서 이렇게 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말이 안 되는 거죠.
아, 참. 이렇게 해놓고 결과적으로. 예? 그러니까 이게 참 이렇게 꼼수로 어떻게 막아보려고. 예? 아까 표현 좋으시네. 건달이 갑자기 착하게 살겠다고. 이 건달짓 계속 하다가 갑자기 착하게 살겠다고.
예, 그렇죠.
근데 그것도 꼼수로 건달짓을 또 뭐 교묘하게 하려고 그런 겁니다. 네.
예, 예.